기다려. 앞으로 어떤 어려운 일이 있어도 너한테 반드시 갈게. 엘리자베스 구하기!
Should be able to head downstairs and get to Elizabeth now.
지금 내려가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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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게 호러지, 이 새끼야. 야, 호러가 따로 없어. 야, 전투는 하지 말고 피해 다니겠습니다. 아우, 진짜 니들 너무 세거든? 야, 너희들 웬일로 아까 그 인형 같은 애들이 아니야. 오케이, 좋았어. 총알 내놔. 총알 내놔. 사람이에요. 오케이, 얘들한테서는 총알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 나한테 말 걸지 마, 일개 쫄병 새끼가. 말 걸지 마, 이 자식아. 안 그래도 지금 피곤해, 이 자식아. 엘리자베스만 생각하면 진짜 정신이 없어, 내가. 기관총. 야, 기관총으로 바꿀까? 이거 너무 힘들지 않나요? 바꿔야겠어요. 기관총으로 바꾸겠습니다. 아, 진작에 기관총 갖고 다닐 거 진짜. 총알도 많이 있네요. 아, 나 진짜. 기관총 많이 모았어요. 자, 어디로 가야지 엘리자베스 구할 수 있니? 내가 여기서. 일로 내려가야 돼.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깜짝 놀랐다. 산탄총 뭐 이렇게 많습니까? 카빈총 둘 다 업그레이드 한 적 없어요? 아, 그녀가, 어? 싸우자! 잡것들아, 싸우자! 딱 걸렸어. 일로와. 1대1 맞짱 뜨자. 야, 나 피가 없다, 이 자식들아. 아, 죽었어. 난 여기서 어떻게 삽니까? 하하, 그래요. 그녀가 없어도 살아날 방법이 있네요. 그냥 주마등을 스쳐, 주마등을 열고 깨치고 일어나면 살아서 가네요. 아, 진짜. 근데 방금 내가 죽인 애들 다 어딨어? 아, 여기야. 아, 왜 여기, 에이, 처음으로 와 있어요. 진짜. 알았다고. 어딨어? 자, 시체 뒤지기. 야, 왜 아무것도 없냐? 그지 같은 놈아. 좀 챙겨 다니세요. 좀, 제발 좀. 어머나! 아하. 자, 특별한 수트 생겼습니다. 새 모자! 피어나는 사리! 킬을 성공할 때마다 최고 5번 무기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야, 진짜? 야, 이거, 야, 짱 좋은 거 아니야? 마지막 킬 뒤 10초가 지나면 초기화됩니다. 야, 계속해서 무기 데미지가 올라진대. 그러니까 5번 동안 올라갔다가 초기화됐다가 계속 그런 식인가봐요. 오케이. 자, 그러고 갈아 껴봅시다. 지금 우리 모자가 나쁜 편이 아니거든요?
모자가, 근접 공격 대상 시 불공격이 됐었는데 이것보다 이제 이걸로 합시다. 좋다! 어허. 이거면 되겠지? 자, 가봅시다. 자, 내가 아까 죽인 애들 다 어딨어? 나에게 이제 빨리 총알을 조달해라, 이 작것들아. 어? 아까 어디로 갔지, 내가? 일로 가. 내가 죽인 애들 다 없어졌어. 아우, 저 반대쪽에 있어요. 알았어요. 어? 야, 킬을 성공할 때마다 지금 이게 지금 내 데미지가 올라갔단 소리야. 10초 뒤에는 초기화 되기 때문에 그 전에 빨리빨리 죽여야 되는 것 같아요. 오케이. Understand. I understand it. 그렇지, 그렇지. 이런 식이구나. 좋아. 그러면 기관총도 나쁠 거 없어. 야, 이 모자 짱 좋다. 노래가 멈췄어요. 오케이, 저쪽으로 넘어가서 물자를 조달하겠어. 넘어갈 수가 있겠구나. 오케이. 넘어가서 물자를 조달합시다. 일로 가면 되죠? 오케이. 피어나는 살이라니! 살이가 막 피어나네요. 이쪽에 죽어있을 것이야, 내가 죽인 애들. 아닌가? 아, 길치. 미치겠어, 길치라서. 아, 여기도 뭐가 있어요? 야, 너 뭐니? 바지야. 체력을 소금으로! 소금이 떨어지면 체력을 소모하여 활력을 사용합니다. 아, 아니. 난 소금은 맨날 남아들고 <laughs> 피가 모자라. 너는 안 입어도 될 것 같아. 아, 근데 챙겨는 둡시다. 굳이 안 입으면 되거든요. 자, 지금 이걸로 갈아입지만 말았으면 돼. 아니야. 조끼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쉴드 충전 지연 시간이 1초로 감소한다. 아, 이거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우리 쉴드가 그나마 센 것 같죠? 그나마 이 쉴드 때문에 살고 있는 게 아닌가? 아, 소금! 좋아, 좋아. 여기도 그녀가 흔적을 남겼습니다. 자, 뭐라고 하나요? 빛. 우리가 일하는 곳. 그녀를 데려와 빚을 청산해라. 하지만 마지막에 가서는 결국 그가 모든 대가를 치러야 하지 않을까? 그의 죄는 어디에서 시작했고 내 죄는 어디에서 끝을 맺을까? 야, 너무 철학적이야, 이 자식아. 너무 철학적이라고. 자, N. 여기가 아니야. 여기 헤매지 말고 빨리 나와. 알았어. 내가 죽인 애들한테서 물자 좀 받을래 했는데, 죽인 애들을 다시 찾기가 힘드네. 일로 나가. 어이씨. 그렇구나. 아, 내가 아까 여기서 애들 죽였을 텐데. 시체가 없어요. <laughs> 시체가 없어. 분명히 여기서 내가 몇 마리를 죽였을 텐데. 자, 어디로 가라고 합니까?
어쩌라고, 뛰어내리라고? 뛰어내릴까요? 응. 낙상 데미지 있잖아, 세이브어. 낙상 데미지가 있잖아. <laughs> 야, 이 자식아. 낙하 데미지가 있잖아. 아, 피를 만땅으로 채우고 가도 지금 될까 말까인데. 엘리자베스를 구하겠어 이래가지고. 자, 아까 여기 막 춤추고 있던 가면 쓴 애들은 하나도 안 보이네요. 알았는데, 와, 여기는 피를 채울 수 있는 것 따위 하나도 안 보입니다. 메롱님 어서오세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어서오세요. 자, 이 게임이 너무 집중도가 높아가지고 <laughs> 못 불러드릴 때가 있네요. 어서오세요. 씨부엉! 입버릇이죠? 야, 이 피 채울 게 없어. 자, N. 일로 더 가. 아까 저절로 움직이던 그 의자입니다. N. 그녀를 구출해야 해요. 구출할 수 있을까? 몇 번을 죽어야 할까? 그리고 체력 키트 같은 거 좀 주면 안 될까? 어? 어디야? 계속 가. 알았어? 자, 그녀를 구출하던 중에 송버드가 그녀를 다시 그냥 데려갔어요. 그리고 송버드가 중요한 게 아니고 데려가고 난 뒤에 그녀를 저는 바로 그 순간 쫓아온 줄 알았는데 갑자기 이 세계가, 나는 분명히 7월에 살았는데 7월 속에 살아있었는데 글쎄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그 뜻은 그녀의 능력, 시공간을 여는 능력. 그래서 지금 여기는 같은 위치에 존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시간이 한참 지난 뒤에 어떤 곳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녀는 자신을 구출하러 오지 않은 부커를 여전히 미워하고 있습니다. 야, 아까 온 데 같은데 왜 한 바퀴 돌게 하냐, 뺑뺑. 나도 엘리자베스 구하고 싶다고. 아, 엘리베이터 타야 되는 건가 보다. 그렇구만. 용용님 어서오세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왜 이제 왔어? 엘리베이터 타야 되는구나. 딱 보니까. 알았다. 오랜만에 왔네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오랜만에 왔어요? 우리 저번에 살짝 봤던 그 게임 맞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계속 주구장창 이게 메롱님 와가지고 얘기했는데 그녀를 구출을 하느라 여러가지 우여곡절이 있었어요. 그녀의 친엄마인 줄 알았던 컴스탁 부인은 사실은 죽은 지 오래고, 그녀는 실험관 아기, 실험관에서 그냥 이리저리 유전자 조작으로 태어난 여자라는 걸 알게 됐죠. 그리고 결국 그녀는 초능력을 갖고 태어났는데,
Elizabeth, hold tight!
그녀에게 무슨 짓을 하고 있어?
What?
시공간이 열린 것입니다.
It's a tear. What is it?
Why do you ask what?
When the delicious question is when.
Lives, lived, will live.
Dies, died, will die.
니들 말 너무 어려워. 어쨌든 지금 시간이 틀리다는 건 알아. 알았어. 자, 그리고 그녀를 한번 잃었다가 다시 이 도시에 왔을 때 그녀는 이미 이 세계의 제왕이 되어 있는 듯한 곳에 왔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가끔씩 들리는 목소리는 그녀가 고문을 받고 있는 듯한 소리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지금 또다시 내가 시간을 워프해서 그녀가 지금 죽어가기 직전에 와 있는 게 아닐까. 그리고 저게 그녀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자, 어떻게 가나요? 나는 어떻게 해야지 이곳을, 이렇게 그냥 가면 되네요?
As you can see, Booker, the lunatics are running the asylum. They don't even listen to me anymore.
그림자인 것 같은데?
All I can do is watch as what I set into motion slides into its terminal stage.
너 그림자인데? 넌 이미 실험이 끝난 아이인 것 같구나.
It took all I had left in me just to bring you here.
아하.
Elizabeth, I don't understand.
분명히 엘리자베스 목소리인데 여성의 목소리라 되어 있죠?
I heard you screaming. I was coming to get you. Are we...
Here,
그녀는, 이거 지금 알았다.
take my hand.
그녀는 이미, 미래의 그녀가 자신의 능력을 다해서 과거의 나를 소환한 거군요. 엘리자베스 찾기? 얘가 엘리자베스가 아니면 누구야? 얘 손 잡았다가 나 죽는 것 같은데? 안 잡고 싶어. 누가 봐도 네 손 잡으면 게임 끝나는 것 같은데. 다 들었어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유튜브에도 착착 올리고 있으니까, 유튜브에서 보고 오면 더 재밌겠죠. 자, 보니까 아무 선택지가 없습니다. 난 그녀와 손을 잡아야 되는군요. 알았어요. 엘리자베스의 척하는 당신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스토리 진행을 위해서 난 당신과 손을 잡겠어. 무서워. 그녀의, 아하, 그녀는 늙었군요. 그녀의 얼굴에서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올라왔어요.
Seed of the prophet shall sit the throne and drown in flame the mountains of man.
아하, 알았다.
Say what you will about Comstock. He was a hell of a fortune teller. It wasn't the torture that broke me.
우선 그녀의 얼굴에서 시간의 지남을 알 수 있죠.
It wasn't the indoctrination. It was time. Time rots everything, Booker. Even hope.
하,
I was coming.
Songbird. He always stops you.
Yes, but I would find a way.
송보드가 뭐.
No. It's too late for me.
늙어버린 여자는 시간만큼 무서운 게 없죠.
I brought you here for your sake. Yours and hers. Here.
What is this?
It's for her. She'll know how to read it.
그녀를 위한 거란 건 과거의 자신을 얘기하는
What does it say?
Advice.
게 아닐까요?
Advice on what?
How not to become me.
어! 하... 뭐지? 갑자기 평화로운 곳에 와 있어요. 어디야? 저 지금 약간 감이 온 것이 알 것 같은 게 아까 그 도시에 막 불이 떨어지고 있었잖아요. 근데 부커가 처음에 이 도시에 올 때, 그 왜 그 선지자래 어떤 목사에게 세례를 받잖아요. 처음 이 하늘, 콜롬비아로 왔을 때. 그때 죽을 뻔하고 주마등을 스치고 일어나잖아요. 그때 보면 딱 저 장면이 나왔었어요. 그렇군요. 어허. 자, 그리고 나는 그녀에게 세 장 목걸이, 세 장이 그려져 있는 목걸이를 선물했었습니다. 자, 나의 목표는 뭡니까? 여전히 엘리자베스를 찾아야 돼요. 그래요. 우리 엘리자베스는 시공간을 여는 여자이기 때문에 이건 또 다른 곳에, 다른 시간과 공간에 존재하는 엘리자베스를 만나야 되나봐요.
1912. Before she... There's still time.
1912년으로 돌아왔습니다. 아하, 지금의 늙어버린 자기 자신이 되지 않게. 알았어. 지금 이제 그렇게 늙어버린 그녀가 자신의 모든 힘을 다해서 과거에 젊었을 때 자신을 이 부커가 살려낼 수 있게 마지막 기회를 만들어준 것 같아요.
Comstock! What are you doing to her? Let her be!
이거 어떡하지? 어떻게 그녀를 구하나요? 야, 이거 계속 하면 되는 거니? 이거 가지고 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자, 그녀를 어떻게 구출합니까?
I gotta get in there. Maybe if I shut down those machines from upstairs.
봐, 위층으로 가야지. 여기서 무식하게 총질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고, 이 게임이. 잠깐만. 자, 그녀를 이제 정신적 충격을 이용해서, 모든 것을 포기하게 만들려고 했나봐요. 어머나, 어떡해. 그녀를 지금 실험 중입니다. 안 돼. 기계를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여기? 여기야?
She is not your daughter!
어딨어? 그래, 걔는 네가 만들어낸 인간이긴 하지만 어디까지나 인간이야, 이 자식아. 이 쓰레기 같은 놈아. 아, 탄약이 부족해. 아우, 씨. 저 대사에 집중하면서 전투하기 정말 힘드네요. 한 놈씩 와, 한 놈씩. 그렇지?
야, 죽겠다 진짜. 오케이. 다 꺼져. 다 죽었어. 다 비켜. 아, 나는 진짜 그녀를 살리고 말 거야. 죽어, 죽어, 이 자식아. 꺼져, 이씨. 안 돼, 나의 엘리자, 야, 이씨. 너 왜 안 죽었어, 아직도, 이 새끼야. 오, 저기 한 마리 있었어. 아이. <laughs> 나에게는 한 발 남았다. 방금 아저씨인 줄 알았네. 유리창 깰 수 있을 줄 알았더니 그딴 거 아닙니다. 자, 몇 번이고 시공간을 열어서 나는 그녀를 구출해내겠어요. 총알이 없는 게 슬프지만. 자, 여기란데 왠지 총알이 있을 법한데? 없어? 자, 내가 죽였던 애들의 잔해가 좀 남아있을 거예요. 네가 아까 나 죽였냐? 네가? 네가 죽였어? 아까 죽인 게 너였어? 새끼야? 너네 다 죽었어, 그냥. 우리 엘리자베스한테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야, 이 시래기 같은 놈들아. 아, 진짜 V가 손에 아니고 아직도 V키를 잘 못하겠어. 아. 야, 너 아직도 있냐? 니도 왜 이렇게 세? 쫄병이 왜 이렇게 세? 아, 나 진짜 힘들어 죽겠어. 야, 피가 얼마 없어요. 오, 장난 아니야. <gasps> 와. 야, 설마 이게 지금 스토리 다 마지막쯤 돼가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버겁지. 이게 스토리 다 돼가나요? 여러분들? 혹시 아시는 분이 있나요? 자, 이게 끝이 아닐 텐데. 왜냐면 제가 마지막에 스토리는 하나도 안 보고 엔딩만 봤는데 그녀와 함께 어디 공기 좋은 데로 가서 이야기하다가 끝나거든요? 아마 여기는 아닌 것 같은데. 기계 따위인 네가 그래 피를 갖고 있을 것 같진 않고. 자, 기계를 어디서 끄냐고, 씨봉 진짜. 기계를 어디서 꺼. 기계 끄기 일로 가라고. 일로 가, 일로 가. 피가 없어요, 근데 아저씨. 일로 가. 죽여 그냥. 야, 얘는 기계 어떻게 끄니? 아, 이거 레버구나. 아, 느낌상으로 최종 보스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정도면.
If we don't sedate her, he shuts down the other.
어허?
We're not sedating her.
아, 이게 잘못된 건가요? 오히려 그녀가 폭주하게 되나 봅니다. 어떻게 됐나요? 여기서 그녀를 살펴보고 있긴 한데 어떻게 됐나요? 자, N을 눌러봅시다. 기계 끄기? 아직 멀었어? 내가 아직 덜 껐구나. 오케이.
아, 다른 기계. 기계 보니까 여러 개가 있어야 되는군요. 야, 진짜 숨막혀. 내 피를 보라고. 아이고, 어르신. 어르신, 어르신. 오랜만입니다, 어르신. 자, 야. 야, 좀 죽어, 이 자식들아. 피내나. 아, 또 죽었어. 여기를 어떻게 또 찾아와. 에이, 길치라서 힘들어 죽겠어. 자, 자. 아, 미안하다. 원래 멋있는 남자라면 여기서 몇 번 죽지 않고 그냥 한 방에 널 구해내야 되는데 영화라면 그랬을 텐데 게임이라서 미안하다. 하필이면 또 지금 플레이하는 게 나라서 미안해, 엘리자베스. 영화라면 한 번도 죽지 않고 그냥 순식간에 너를 구해냈겠지만 내가 그 능력이 안 되는구나. 아, 여기 있었어요. 딱 걸렸어. 야, 진짜 너무 많은 거 아니냐? 야, 이게 쉬움이에요, 모드가. 쉬움인데 이 정도면. 와, 미치겠다. 야, 진짜 어디로 가야 돼? 야, 너무 빡셔. 또 죽었어. 야, 보통 했으면 야, 나 여기 플레이도 못하고 죽었겠어. 와, 힘들다. 자, 총알은, 총알? 이게 맞네요. 이걸로 해야겠다. 야, 무식하게, 어? 야, 한 놈씩 와. 그래. 애초부터 한 놈씩 붙었으면 좋았잖아. 그렇지. 넌 오고 나한테, 그렇지. 피를 주고, 너도 나한테 피 주고. 그렇지. 이렇게 했어야지. 아유, 어르신. 오랜만이에요, 어르신. 나 당신이 제일 본 거 버거러워, 그냥. 어? 야, 너만 지금 센 거 아니야. 나도 겁나 쎄, 지금. 죽였나? 죽였습니다. 야, 씨. 아, 그래. 이건 진짜 숨어가지고 한 놈씩 스나이퍼 모드로 죽여야지 이게 게임이 진행이 돼. 아, 진짜 살아있어요. 알았어요. 야, 아, 한 덩어리 없앴어요. 야, 빡쳤어. 자, 그 다음에 아직도 기계가 아직 하나 남아있죠. 아, 이게 뭐죠? 아, 엘리자베스가 다른 행동 중. <laughs> 엘리자베스는 저기 있는데 무슨 자물쇠를 열 수 없다는 소리를 하고 있어. 당연히 엘리자베스가 못하겠지. 일로 가. 해석을 다르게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엘리자베스가 없으면 작동할 수 없음 막 이랬으면 좋았을 텐데. 그렇지, 이쪽 기계도 껐습니다. 아직도 더 내가 꺼야 될 기계가 있니? 사이펀 하나를 껐대요? 헉! 야, 이거 완전 여기 어디 커다란 농장인데요? 야, 이 게임이 왜 바이오쇼크인지 알 것 같아.
아니, 다 같이 죽자 그냥. 엘리자베스 풀어주기. 여기서 뛰어내려갈 수 없군요.
Elizabeth, I'll be right there!
엘리자베스 기다려! 잠깐만, 저거 먹고 싶어! 저거 어떻게 먹니? 엘리자베스 풀어줄게요. 보니까 이거 자물쇠로 이 문을 열어야지 저거 먹을 수 있구만. 자, 엘리자베스는 일로 가라고 합니다. 기다려, 엘리자베스. 잘 버텼어. 미래의 네가 현재의 너를 지금 보살펴주고 있다, 야. 나를 소환했어. 넌 이제 미치지 않아도 돼. 나 때문에 너는 너의 소망을 이룰 수 있을 것이야. 미래의 네가 나를 여기로 소환했지. 엘리자베스 풀어주게. 아이고, 얼굴 보세요.
I got you, it's okay. Okay, I'm gonna fix this.
어머나, 이게 뭐하는 짓이야.
You ready?
Just do it.
아, 이게 뭐야.